고요한 밤 혹은 분주한 아침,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우주에서 가장 근원적이고 강력한 힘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사랑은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사랑을 넘어선 모든 존재의 시작이자 목적인 궁극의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깊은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 마음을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이들에게 이 은혜를 전하는 통로가 되어주세요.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열다섯 장, 그 중에서도 삼위일체 하나님의 심장부로 우리를 초대하는 놀라운 말씀 속으로 여행을 떠나려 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성령이시여, 오늘 우리에게 살아있는 깨달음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당신께서 보시는 것을 우리도 보게 하시고, 당신께서 느끼시는 것을 우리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과 우리를 향한 아들의 그 뜨거운 사랑을 바라볼 때 오늘 밤 우리의 심령에 깊은 인을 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열다섯 장 구 절입니다. 저에게는 수년 동안 성경에서 가장 사랑하는 구절이었습니다. 이 구절은 요한복음 열일곱 장 이십육 절과 함께 읽을 때 그 의미가 더욱 깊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특히 열다섯 장 구 절에 집중하겠지만 십 절과 십일 절이 약속하는 충만한 기쁨까지 함께 바라볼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수없이 읽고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순간들, 물론 매번은 아니었지만 이 말씀의 깊이 앞에 그저 압도당하는 경험을 하고 했습니다. 주님, 이것이 정말 가능한 일입니까? 하지만 이것이 진리임을 저는 압니다. 이 진리를 제 머리뿐 아니라 가슴으로, 온 존재로 느끼게 해주소서. 말씀은 우리에게 충만한 기쁨을 약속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쁨은 단순히 즐겁고 웃음이 나는 행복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물론 그런 감정도 포함될 수 있지만 성경이 말하는 기쁨은 훨씬 더 깊은 차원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누리는 깊은 평안함, 모든 것이 그분의 주권 아래에 있으며 그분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에서 오는 영적인 만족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기쁨이 바로 이런 종류의 것입니다. 인간의 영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즐거움은 바로 영적인 기쁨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우리 영혼에 드러내실 때 일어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성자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안에 비추실 때 우리의 존재는 세상의 어떤 경험과도 비교할 수 없는 깊은 감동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우리는 흔히 죄가 주는 저급한 쾌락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기 위해 애씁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거부하고 부인하고 억누르는 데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이 주는 더 우월한 기쁨을 맛보는 것입니다. 죄가 주는 순간적이고 저급한 쾌락을 이기는 힘은 비교할 수 없이 고귀하고 영원한 복음의 기쁨을 아주 조금이라도 경험하는 데서 나옵니다. 여러분의 초점을 바꾸십시오. 죄를 거부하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의 더 큰 기쁨을 적극적으로 추구하십시오. 이제 요한복음 열다섯 장 구 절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한 구절 안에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역동적인 두 가지 진리와 하나의 위대한 명령이 담겨 있습니다. 이 두 진리는 각각 하나님의 도서관에 있는 거대한 책 한 권의 제목과도 같습니다. 그 안에는 무한한 의미와 깨달음이 펼쳐져 있습니다. 첫 번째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잠시 멈추어 이 말씀을 음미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방식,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 이것은 단순히 아름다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며 우리 안에 참된 기쁨의 불을 붙이는 가장 중요한 진리 중 하나입니다. 많은 신자들이 이 진리를 깊이 묵상하는 데 시간을 들이지 않지만 바로 여기에 모든 것의 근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두 번째 진리가 선포됩니다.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이것은 우리를 경악하게 만드는 선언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는 바로 그 강렬함과 깊이로 나도 너희를 사랑한다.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상상이 되십니까? 영원 전부터 존재하셨고 한 점 흠도 없으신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그 무한한 사랑과 연약하고 죄 많고 수시로 넘어지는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동일한 차원의 것이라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위대한 진리 위에 하나의 강력한 명령이 주어집니다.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 진리 안에 머물라. 이 진리에 너의 초점을 맞추라는 것입니다. 이 두 진리를 중심으로 나와 끊임없이 대화하며 살아가라는 초청입니다. 주님께서는 아셨습니다. 이 두 문장이 얼마나 단순해 보이는지, 하지만 우리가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선택하고 이 진리를 붙들고 주님과 교제할 때 그 안에 담긴 무수한 의미들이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 삶 속에서 풀려나기 시작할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이해력은 열리고 메마른 마음에 역동적인 사랑과 기쁨이 샘솟듯 깨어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일 절에서 약속하신 기쁨의 비밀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단순히 기쁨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기쁨을 얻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는 방식, 그리고 아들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방식을 깊이 깨닫고 그 사랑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과정은 건너뛰고 기쁨이라는 결과만을 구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쁨은 위대한 진리와의 씨름 속에서 조금씩 서서히 우리의 마음을 적시며 자라나는 열매입니다. 이 사랑의 순환을 보십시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시고 아들은 아버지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그들의 백성인 우리에게로 흘러넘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하게 됩니다. 이 사랑의 선순환은 하나님의 가족 안에서 계속해서 확장되고 깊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을 경험한다는 것은 때로는 순간적인 감동으로, 때로는 우리의 인격과 성품이 변화되는 지속적인 과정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흔적을 남기고 마침내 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다섯 가지 핵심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첫째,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강렬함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우주에 이보다 더 강렬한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둘째, 예수님께서 우리를 바로 그와 같은 강렬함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실 때 제자들이 곧 자신을 버리고 도망갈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의 완벽함이나 충성심 때문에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연약함을 모두 아심에도 불구하고, 아니 바로 그 연약함 때문에 이 진리가 그들을 다시 회복시킬 것임을 아셨기에 이 사랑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셋째, 이 사랑의 실제 안에 거하라는 핵심 명령입니다. 다른 번역에서는 머물라, 그 안에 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 주어진 다른 어떤 과제나 사명보다 우선순위를 두어야 할 명령입니다. 우리는 결코 요한복음 열다섯 장 구 절을 졸업할 수 없습니다. 넷째, 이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은 순종의 영과 연결되어 있다는 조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단지 값싼 자비로만 여기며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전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듯 우리도 비록 연약하지만 전심으로 그분을 사랑하고 순종하려는 갈망이 있어야 합니다. 다섯째, 이 모든 과정의 결과로 주어지는 영광스러운 약속, 바로 충만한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우리 마음을 사로잡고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복음이 주는 유월한 기쁨을 맛볼 때 우리는 비로소 죄가 주는 저급한 쾌락을 이겨낼 진정한 힘을 얻게 됩니다. 영적으로 지루하고 무감각한 상태로 세상의 전쟁터에 나아가는 것은 너무나 위험한 일입니다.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세 장에서 다른 표현으로 같은 진리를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기를 기도했습니다. 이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처럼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온전히 이루어 갈 능력과 지혜로 채워진다는 뜻입니다. 그 능력의 근원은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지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는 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왜 이것이 첫째일까요? 이 명령은 우리에게서 시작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영원 전부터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존재했던 현실입니다. 성부께서는 성자를 온 마음과 힘을 다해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이 너무나 충만하고 기쁨이 넘쳐서 그 사랑을 나눌 대상을 창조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하나님은 외롭거나 부족해서 우리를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사랑이 넘쳐 흘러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 사랑의 교제 속으로 우리를 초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려 할 때 비로소 우리는 창조된 목적대로 번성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더 정확히는 온 마음을 다하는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다른 방식으로는 사랑하실 수 없습니다. 항상 전심으로 사랑하십니다. 사랑은 본질적으로 표현을 요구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충만한 사랑은 반드시 다른 이들과 나누어지고 증식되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이 사랑 안에서 새롭게 정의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누구인지를 사랑하기 시작할 때, 즉 하나님께서 내 안에 투자하신 그 가치를 기뻐할 때, 비로소 우리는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미워하기 때문에 이웃을 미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신을 긍정하고 사랑할 때 그 넘쳐 흐르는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감정적 공간이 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요한복음 열일곱 장의 기도에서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아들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셨고 그 다음에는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기준은 동일합니다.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는 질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신은 영원 전부터 아버지와 함께 교제하셨지만 우리는 이제 막 나타나서 실수투성이인데 정말 아버지가 우리를 당신처럼 사랑하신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수님은 답하실 것입니다. 그렇다. 그것이 나를 기쁘게 한다. 사랑은 그런 식으로 계산하지 않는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가 이 놀라운 진리를 발견했을 때 단순히 밑줄을 긋고 놀랍다 하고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잠시 멈추어 그 진리를 대화로 가져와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제게 더 보여주세요. 예수님, 아버지께서 당신을 사랑하신 것처럼 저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더 알게 해주세요. 아버지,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저를 사랑하신다니 감사합니다. 더 깊이 깨닫게 해주세요. 이 단순한 기도를 반복해 보십시오. 매일, 매 순간은 아니더라도 이 진리를 당신의 삶의 배경음악처럼, 당신의 영혼의 호흡처럼 만드십시오. 그러면 성령께서 조금씩, 그러나 분명히 새로운 통찰과 깨달음의 섬광들을 비추어 주실 것입니다. 그 작은 빛들이 모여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항상 백 퍼센트입니다. 결코 줄어들거나 늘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을 백 퍼센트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계십니다. 십억 년 후 우리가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있을 때 사랑하실 그 사랑과 똑같은 사랑으로 지금 당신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이나 미성숙함이 그 사랑의 양을 일 퍼센트도 줄이지 못합니다. 우리의 성숙은 그 사랑을 더 많이 경험하고 누릴 수 있게 할 뿐 사랑 자체를 만들어내지는 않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이 진리 위에 굳건히 서는 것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질 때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넘어져도 우리는 도망가는 대신 그분께로 달려갑니다. 그분의 마음이 어떠한지 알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는 방식은 성경 곳곳에 드러나 있습니다. 그분은 아들에게 모든 것을 주셨고 모든 것 가운데 으뜸이 되게 하셨습니다. 광야의 시험을 앞두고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아버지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선포하심으로 아들에게 새 힘을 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인생의 중요한 시험과 순종의 순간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새로운 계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이 필요하셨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필요하겠습니까? 우리의 반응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주님, 당신은 합당하십니다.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죄의 형벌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가족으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시기 위해 그 끔찍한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영원토록 변치 않을 고귀한 신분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그 모든 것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는 너무나 높으셨지만 우리를 너무나 가까이 이끄시기 위해 너무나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에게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은 거짓말쟁이입니다. 우리에게 닥친 시련이 너무 커서 감당할 수 없다고 속삭입니다. 너무 늦었어. 너는 자격이 없어. 너는 결코 이겨내지 못할 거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상황보다 강하고 당신의 감정보다 더 진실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주님 앞에 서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당신 말씀의 물로 우리를 씻어 주시옵소서. 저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왕국의 소중한 형제 자매들인 우리 모두를 씻어 주소서. 주님, 당신이 예수님을 향해 가지신 그 사랑을 제 안에 부어 주시옵소서. 도장처럼 제 마음에 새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와의 대화 속에 머물라. 내가 너를 더 만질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제가 누구이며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저는 당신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영적인 무감각과 지루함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당신 사랑의 불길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혹시 지금 마음에 갇혀 있다고 느끼는 분이 계십니까? 영적인 무기력이나 죄책감, 혹은 너무 늦었다는 거짓말에 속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괜찮습니다. 막혀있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계속 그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문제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각자를 위한 새로운 시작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당신을 짓누르는 무거움의 영과 고소와 정죄의 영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합니다.
그 거짓의 힘이 끊어질지어다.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나는 주님의 것이요, 주님은 나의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유업이요, 나의 정체성입니다. 이 말씀을 입에 담으십시오. 깨달음은 나중에 올 것입니다. 영감의 불꽃은 그 뒤에 따를 것입니다. 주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을 치유의 손길로 만져 주시옵소서. 당신의 사랑이 우리의 무딘 마음을 뚫고 들어오게 하소서. 주님은 나의 주인이시며 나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입니다. 악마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나는 주님의 것이며 주님은 나의 것입니다. 살아있는 마음을 갖는 것이 당신의 유업입니다. 당신의 마음보다 더 크신 예수님의 사랑이 지금 당신의 갇힌 마음을 이깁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하지만 당신을 믿습니다. 당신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야 할지라도 주님, 당신을 기다리겠습니다. 내 삶을 포기하고 당신의 뜻에 내 자신을 드립니다. 당신은 온 땅을 두루 살피시며 당신의 친구를 찾으시는 분이시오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는 당신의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강물처럼 흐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아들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진리를 결코 잊지 마십시오. 그 사랑 안에서 참된 기쁨과 자유를 누리며 승리하는 매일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